찬송가 삼백십오 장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삼백십오 장입니다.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그 은혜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주 날 사랑하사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 가시관 쓰신 내 주 배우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내 평생에 힘쓸 그 큰 의무는 주 예수의 덕을 늘 기림이라. 까지 내 할 말씀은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그 영광의 나라 나 들어가서 그 풍성한 은혜 늘 감사하리. 그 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도 우리를 깨워주시고 우리가 주님 앞에 주님을 의지하지 아니하면, 주님을 찾지 아니하고 주님을 가까이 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삶이 의미가 없고 우리의 삶이 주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누릴 수 없음을 고백하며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만이 우리의 지혜이며 능력이며 우리의 도움이신 것을 고백합니다. 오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삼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가령 사람이 그의 아내를 버림으로 그가 그에게서 떠나 타인의 아내가 된다 하자. 남편이 그를 다시 받겠느냐? 그리하면 그 땅이 크게 더러워지지 아니하겠느냐 하느냐 하느니라. 네가 많은 무리와 행음하고서도 내게로 돌아오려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네 눈을 들어 헐벗은 산을 보라. 네가 행음하지 아니한 곳이 어디 있느냐? 네가 길가에 앉아 사람들을 기다린 것이 광야에 있는 아라바 사람 같아서 음란과 행악으로 이 땅을 더럽혔도다. 그러므로 단비가 그쳤고 늦은 비가 없어졌느니라. 그럴지라도 네가 창녀의 낯을 가졌으므로 수치를 알지 못하느니라. 네가 이제부터는 내게 부르짖기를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는 나의 청년 시절의 보호자시오니 노여움을 한없이 계속하겠으며 끝까지 품으시겠나이까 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내가 이같이 말하여도 악을 행하여 내 욕심을 이루었느니라 하시니라. 요시야 왕 때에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배역한 이스라엘이 행한 바를 보았느냐? 그가 모든 높은 산에 오르며 모든 푸른 나무 아래로 가서 거기서 행음하였도다.
그가 이 모든 일을 행한 후에 내가 말하기를 내, 그가 내게로 돌아오리라 하였으나 아직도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고 그의 반역한 자매 유다는 그것을 보았느니라. 내게 배역한 이스라엘이 간음을 행하였으므로 내가 그를 내쫓고 그에게 이혼서까지 주었으되 그의 반역한 자매 유다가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자기도 가서 행음함을 내가 보았노라. 그가 돌과 나무와 더불어 행음함을 가볍게 여기고 행음하여 이 땅을 더럽혔거늘 이 모든 일이 있어도 그의 반역한 자매 유다가 진심으로 내게 돌아오지 아니하고 거짓으로 할 뿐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배역한 이스라엘은 반역한 유다보다 자신이 더 의로움이 나타났나니 너는 가서 북을 향하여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배역한 이스라엘아 돌아오라. 나의 노한 얼굴을 너희에게로 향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긍휼이 있는 자라 너를 한없이 품지 아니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는 오직 네 죄를 자복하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하고 네 길로 달려 이방인에게로 나아가 모든 푸른 나무 아래로 가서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나는 너희 남편임이라. 내가 너희를 성읍에서 하나와 족속 중에서 둘을 택하여 너희를 시온에서 데려오겠고 내가 또 내 마음을 합한 목자들을 너희에게 주리니 그들이 지식과 명철로 너희를 양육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이 땅에서 번성하여 많아질 때에는 사람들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다시는 말하지 아니할 것이요 생각하지 아니할 것이요 기억하지 아니할 것이요 찾지 아니할 것이요 다시는 만들지 아니할 것이며 그때 예루살렘이 그들에게 여호와의 보좌라 일컬음이 되며 모든 백성이 모이리니 곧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예루살렘에 모이고 다시는 그들의 악한 마음에 완악한 대로 그들이 행하지 아니할 것이며 그때 유다 족속이 이스라엘 족속과 동행하여 북에서부터 나와서 내가 너희 조상들에게 기업으로 준 땅에 그들이 함께 이르리라. 아멘. 얼마 전에 우리가 로마서를 묵상했었습니다. 로마서, 그때 묵상할 때 로마서 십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바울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 넘어지는 자들에게는 준엄하심이 있으리니 너희가 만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물러 있으면 그 인자가 너희에게 있으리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도 찍히는 바 되리라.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준엄하심을 보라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 변함없는 두 가지 성품 안에서 균형을 잡고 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의 준엄하심을 보지 못하고 그 인자하심만을 강조할 때, 한쪽으로 치우칠 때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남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사 절과 오 절에 보면 내가 이제부터는 네게 부르짖기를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는 나의 청년 시절의 보호자시오니 노여움을 한없이 계속하게 하시겠으며 끝까지 품으시겠나이까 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내가 이같이 말하여도 악을 행하여 내 욕심을 이루었느니라 하시니라. 남유다 백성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하나님과 자신들이 관계가 친밀한 관계인 것처럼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인자하신 성품에 대해서 그들이 스스로 말합니다. 오 절 전반부에 보면 노여움을 한없이 계속하시겠으며 끝까지 품으시겠나이까. 하나님은 진노하셔도 끝까지 자신들을 향하여 진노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인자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죄를 지어서 진노하실 수는 있지만 그러나 결국은 그들을 용서해 주실 것이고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지 않을 것이다라고 그들이 스스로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고백하는 이 하나님에 대한 인자하신 이 성품은 오늘 본문 후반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스스로 하나님 자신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설명할 때 사용하는 표현과 동일합니다. 십이 절에 보면 너는 가서 북을 향하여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배역한 이스라엘아 돌아오라. 나의 노한 얼굴을 너에게로 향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긍휼이 있는 자라. 노를 한없이 품지 아니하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 향하여 스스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의 노한 얼굴을 너에게로 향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긍휼이 있는 자라. 노를 한없이 품지 아니하느니라. 방금 이스라엘 백성들도 스스로 하나님은 계속 진노하시겠느냐라고 하시면서 하나님은 인자하신 하나님, 노를 끝까지 품지 않는 하나님이신 것을 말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도 후반절에 보면 자기 스스로에 대해서 나, 내가 너희들을 향하여 노를 계속적으로 품겠느냐라고 동일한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배역한 남유다 백성들이 고백하는 것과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신이 어떠한 하나님이신지를 말하는 표현이 동일한 것처럼 보여집니다. 하지만 문맥을 보면 이것이 전혀 다른 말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스스로 나는 긍휼이 있는 자라, 나는 너, 내가 노를 한없이 품지 않겠다라고 말을 할 때 이 대상이 누구냐 하면 이미 심판을 받은 북이스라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심판을 받아 하나님의 진노를 받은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돌아올 것을 요구하면서 그들에게 회개를 촉구하시면서 하나님이 인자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성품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지금까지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이미 너희들의 나라가 망했다 하더라도 그러나 지금이라도 나에게 돌아오면 내가 너희들에게 나의 인자함을 베풀겠다, 나에게 돌아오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 그리고 그래서 십삼 절과 십사 절 하나님 인자하신 성품을 이야기하면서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 너는 오직 네 죄를 자복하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를 배반하고 네 길로 달려 이방인으로 나아가 모든 푸른 나무 아래로 가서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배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 향하여 회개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미 하나님의 진노와 진노를 받았지만 그러나 지금이라도 자신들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진노를 거두실 것이고 인자하신 성품으로 그 노를 거두실 것이다라고 긍휼을 베풀어 주실 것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어떤 죄를 지었건 그들이 자신들의 그들의 죄를 고백하고 용서, 회개하면 하나님은 어떠한 사람이든지 받아주시는 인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지금 이 시기도 우리가 어떤 죄를 짓건 어떠한 마음으로 과거에 살았건 우리가 우리의 그 죄를 고백하고 회개하기만 하면 과거에 얼마나 많은 죄를 지었고 얼마나 큰 죄를 지었건 하나님은 용서하시는 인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반면에 남유다 백성들은 자신들의 죄를 인정하지도 않고 회개할 마음이 전혀 없는 상황에서 그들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절과 삼 절에 보면 내 눈, 내 눈을 들어 헐벗은 산을 보라. 네가 행음하지 아니한 곳이 어디 있느냐. 네가 길가에 앉아 사, 사람들을 기다린 것이 광야에 있는 아라바 사람 같아서 음란과 행악으로 이 땅을 더럽혔도다. 그러므로 단비가 그쳤고 늦은 비가 없어졌느니라. 그럴지라도 네가 창녀의 낯을 가졌으므로 수치를 알지 못하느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대부분의 높은 산에 산당을 지어 그곳에서 우상 숭배를 하기도 하고 우상과 하나님을 함께 섬기기도 하면서 행음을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전역이 산당에 세워져 있고 우상 숭배하는 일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비를 내려주시지 않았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고 있는 과정에서도 남유다 백성들은 자신들의 죄를 인정하지 않고 그리고 하나님께 돌아오려고 하지도 않고 있습니다. 이런 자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인자하심이 아니라 준엄하심으로 하나님의 엄위하심을 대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이 범한 죄에 대한 대가를 그들에게 담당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지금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아니라 준엄하심이고 엄하심이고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을 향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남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제까지 노하실 것인가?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실 것이다. 하나님은 인자하심으로 우리를 대해 주실 것이, 주실 것이다. 하나님의 인자가 그들을 향하고 있는 것처럼 그들은 착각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죄를 돌이키는 자들을 향하여, 그리고 하나님께서 회개를 촉구하실 때 언제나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그들을 향하여 있습니다. 하지만 죄를 가벼이 여기고 죄 안에 거하고 있는 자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인자하심이 아니라 준엄하심이 그들을 준엄하심으로 그들을 대하시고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을 대하고 있습니다. 인, 회개를 촉구한, 그리고 회개할 때 인자하심을 이야기하시는 하나님의 이 성품과, 하지만 자신들이 여전히 죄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남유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이야기하는 것은 전혀 다른 일입니다. 우리도 이 하나님의 어떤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바라보며 나아가야 할지, 그리고 어떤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그 두려우심, 하나님의 준엄하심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자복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할 때인지, 이때를 잘 분별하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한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우리의 죄를 인정하고 돌이키고 회개할 때는 전심으로 돌이켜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육 절을 보면 오늘 본문 육 절 이하는 남유다의 요시, 요시야 왕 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남유다의 요시야 왕은 남유다 열여덟 명의 왕들 중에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섬겼던 왕들 중에 한 명입니다. 요시야는 죄로 물들었던 남유다를 개혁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였습니다. 역대하의 기록을 보면 요시야는 유다와 예루살렘을 정결하게 하여 그곳에 있었던 산당들과 모든 우상들을 제거하였습니다. 그리고 남유다뿐만 아니라 그 당시 멸망하였던 북이스라엘의 땅의 영토까지 영향력을 뻗쳐서 우상들을 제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땅에 임한 재앙이 그들의 하나님을 반역함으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것을 인정하고 남유다 백성들로 다시 하나님과 언약을 맺게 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는 일을 하였습니다. 표면적으로 보면 남유다의 새로운 바람이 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개혁은 남유다의 백성들 전체까지, 그리고 그들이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돌아오게 하지는 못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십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이 있어도 그 반역한 자매 유다가 진심으로 내게 돌아오지 아니하고 거짓으로 할 뿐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요시야 왕의 개혁으로 남유다의 백성들은 어느 정도 죄에서 돌이킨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돌아오지는 않았습니다. 요시야 왕은 전심으로 돌아오고, 그리고 또한 많은 사람들이 전심으로 돌아온 것은 사실이지만, 그러나 남유다 백성 전체가 전심으로 돌아오지 않고 표면적으로만 하나님 앞에 돌아왔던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죄로부터 돌이켜 진심으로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으려 할 때 하나님은 이러한 회개를 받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이킬 때는 진심으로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찾는 마음이 전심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또한 전심으로 우리의 마음이 오늘 하나님을 찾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준엄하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머무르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주님을 찾습니다. 주님을 찾는 우리의 마음이 진심이고 전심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것이 은혜인 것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찾을 때 더 진실하고 더 간절한 마음으로, 온전한 마음으로 주님을 찾을 수 있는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